네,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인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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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귀한 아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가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모나리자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이 가로가 오십삼 센티미터고요. 세로가 칠십칠 센티미터의 그런 그 별로 크지 않은 작은 그림인데, 그림을 가지고 있는 그 그림이 웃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신비하고 아름다운지, 세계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를 가면은 꼭 거쳐가는 곳이 파리의 그 루브르 박물관이고, 다른 그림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그 그림 앞에 가면 항상 거의 사람들에게 겹겹이 둘러싸여서 오랫동안 그 그림을 봅니다. 그림이 뭐라고 하지도 않는데 뭐 그냥 우리 그 책에서도 많이 나와 있고 복사본들도 많죠. 그런데도 그 원본 자체에 특별히 그렇게 달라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거기 가가지고 그렇게 발걸음을 돌리지를 못하고 오랫동안 그 자리를 서 있어요. 저도 그래서 뭐 그렇게 특별한가 하고 저도 봤는데 별로 특별한 게 없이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도 그렇습니다. 그림 속의 인물 모나리자가 많은 사람들의 그, 매, 그 끄는 매력은요, 어느 각도에서 봐도 그 모나리자는 자기를 보고 웃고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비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곁을 그래 떠나지를 못하는데요. 꼭 정면으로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어느 각도에서든지 그렇게 보여요. 오른쪽에서 보든지 왼쪽에서 보든지 정면으로 보는 것과 같은 느낌을 준다라는 거. 정말 그게 기가 막힌 명화인 거죠. 예, 어느 위치에서 보든지 모나리자의 시선이 늘 나를 보고 있고 나를 같이 나랑 마주보고 있다. 우리 정다운 사람들은 어때요? 눈길이 떠나질 않죠. 근데 정말 마음에 밉고 보기 싫은 사람은 마주 앉아있기가 정말 불편하고, 또 본다 하더라도 시선을 비껴서 봅니다. 인사할 때도 그냥 입으로는 인사를 하는데 눈 마주치려고 하지는 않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눈도 안 맞춘다고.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나리자는 항상 나를 쳐다보고 있는 그 아주 은은한 미소, 활짝 웃는 것도 아니고, 그죠? 입을 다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입을 열지도 않았는데 그 미소가 아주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계속해서 자신을 다정하게 바라보는 것 같은 그 느낌을 주는 여인의 시선에 사람들은 감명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미술 전문가들은 모나리자야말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신앙 고백과 같은 것이다 라고 주장을 그렇게 합니다.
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뭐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는요, 사람의 시체를 그 열 사람 이상을 해부를 해서 그 내면을 봤는데, 특히 안면 그 근육 조직에 대한 것을 그렇게 연구를 하고 많이 봤더라고요. 거의 미친 거죠. 그죠? 누가 봐도 미친 거 아닙니까? 어떻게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시체를 열 번 이상이나 해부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육십칠 세 나이로 돌아갈 때도 그 돌아가는 그 자기 옆에 이 모나리자의 그 미소를 그 그림을 놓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항상 자신을 바라보고 계신 그 주님의 사랑을 표현한 것이 바로 그 모나리자의 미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이 풍성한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것 같으면 과연 그 느낌이 어떨까요? 예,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미소와 눈길을 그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는데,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늘 보고 계세요. 예, 코람데오, 저희도 이 앞에 그 십자가 그 위에 그게 이렇게 그 글자로 파서 써놨는데요. 죄와 벌과 같은 그 작품으로 우리에게 알려진 도스토옙스키는요, 청년 시절에 아주 방탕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하숙집을 구할 때 항상 로마 정교회가 딱 마주 바라보이는 그 자리에 하숙집을 구하고 신약 성경을 항상 가지고 다녔다 그래요. 그와 같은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도스토옙스키는 그 주님을 결국은 아주 깊이 사랑한 나머지 아주 귀한 작품을 나중에는 그 자기의 그 방탕한 생활을 다 청산하고 열심히 많은 작품을 쓰고 그렇게 돌아갔죠. 예, 우리 삶의 자리에 깊이 개입하셔서 우리 아픔과 슬픔을 하나님께서는 늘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 뭐 사람들이 좀 억울하게, 사람들이 정말 어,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나를 비방한다 할지라도, 나를 원망한다 할지라도, 나를 질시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리고 천국이 있음도 알고 있고, 또 대속도 받았고 영생도 주셨으니 결국은 하나님이 알아서 그 값대로 다 판단하실 것을 안다면 사실 우리가 그렇게 그런 걸로 인해 분낼 필요도 없고 그걸로 인해 이를 갈 필요도 없고, 왜냐하면 성경에 이렇게 써졌잖아요. 분내지 말라고, 그리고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말라고, 그것은 내가 다 갚아주겠다라고. 오히려 네가 그렇게 함으로 네가 지옥을 겪게 되니까, 잘못한 것도 없으면서 상대방으로 인하여 지옥을 겪게 되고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면 안 되니까 그 열받고 화날 때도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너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저 분이 나고 식닥거리고 상대방이 원망스럽고 죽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그렇죠. 사랑의 주님께 시선을 집중시키고 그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삶은 참으로 복된 삶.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 귀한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용서하지 못할 게 아무것도 없죠. 당연히 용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삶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궁극적인 승리를 보장해 주겠다. 복을 주겠다. 그러하니 너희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세요. 천구백칠십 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했고요. 러시아의 양심으로 불려진 알렉산더 솔제니친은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공산주의가 지배하는 종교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 전 내가 아직 어린아이였을 때 많은 사람이 러시아에 불어닥친 대재앙에 관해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솔제니친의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 문제다. 이것이 우리가 이런 재앙을 당하는 이유다. 그 이후 나는 러시아 혁명의 역사를 오십 년 이상이나 솔제니친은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왜 도대체 이런 일이 일어날까를. 수백 권의 책을 읽고요. 수백 권의 개인적인 체험담과 전기를 읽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덟 권 이상의 책을 자기가 써내기도 했지만, 그렇지만 육천만 명이나 삼켜버린 무시무시한 혁명의 주요 원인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이야기, 이야기해봐라 그런다면은 내가 어렸을 때 들었던 이야기보다 더 정확한 이야기는 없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 문제다. 이 얘기 이상은 할 수가 없다라고 솔제니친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그 러시아 혁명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 초기 원정에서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가장 거룩하고 흠이 없는 인물로 알려진 인물이 누구요? 다윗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다윗에 빠져서 요즘에 다윗에 관련된 그러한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설교도 또 주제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어둡고 부끄러운 이야기죠. 밧세바의 사건. 예, 역사를 움직이는 그 내용이 적혀있는 사무엘 상하의 정치적이고 집단적인 인간의 힘과 야훼 하나님의 힘이 바로 힘인데, 얼른 보면 역사는 보이는 정치, 경제, 사회, 집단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주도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누구로 인해서, 어제도 우리 그 주일 설교에서도 있었지만 야훼로 인하여 정치도 그렇고 전쟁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창칼이 아무리 골리앗 같은 대장군도 아, 뭐 그냥 순간 돌 한 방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과 활동이 바로 예, 사무엘 상하의 주된 내용이죠. 한 번 강조하지만 오직 야훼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누구라고요? 주체이시라는 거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의 눈은 서서히 누가 그랬어요? 권력과 야망을 쫓았죠. 누가 그랬어요? 솔로몬이 그렇게 아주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셨는데도 불구하고요. 예, 다윗은 또한 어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과 합한 사람이었는데 불구하고 승승장구하고 전쟁에 이기다 보니까 늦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을 바라보고 그 여인이 누구냐라고 했는데 그 여인이 누구였었어요? 자기의 그 굉장히 아끼는 그러한 그 부하의 아내이기도 하고 또한 부하의 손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그 밧세바라는 사람 역시도 자기하고 아주 깊은 관계가 있는 엘리암의 딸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그 내용을 알고도 부르죠. 불러가지고 정결케 해가지고 그 여인을 자기가 가졌어요. 그리고 임신을 했다 소리를 듣고는 또 계략을 꾸며서 우리아를 불러서 아내하고 같이 지내게 하는데도 우리아는 얼마나 충신이었는지, 내가 이렇게 전쟁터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떻게 집에를 들어가서 잠을 자며 아내와 함께 동침할 수 있겠느냐라고, 그 왕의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아이를 임신했으니까 그걸 감추기 위해서 결국은 뭔가요? 이 내용에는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코람데오의 하나님인데 사람을 감춰봤댔자 앞을 살짝 가려봤댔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울고 기도를 했지만 그 아들을 돌이켜 주시지 않고 데려가시죠. 또 다윗의 그 아주 기가 막힌 점은 그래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아도 절대 원망하지 않고 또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열심히 살아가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마음 때문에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회개, 돌이키는 거, 기회 있을 때 여러 번 얘기할 때 그때 아 내가 이거 잘못된 것이지 하고 돌이키는 그 마음. 예, 그런데 이 밧세바의 부분에서는 여러 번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얼른 돌이키지 않았어요. 누구의 손녀딸이고 누구의 아내다, 우리아의 아내다. 서른일곱 명의 장군들로 구성된 다윗의 용사 중에 한 명이고 그 아버지가 또 거기 있고 그리고 손녀딸이기도 하다라고 이야기를 또 확실하게 알았으면 거기서 퇴진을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내가 임신했습니다 할 때 또 한번 회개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제가 어떻게 집에 가서 잠을 잡니까? 충신 우리아의 얘기를 듣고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여러 번의 기회를 줬는데도 결국은 우리아를 죽이고 말죠.
예, 이렇게 우리아가 얼마나 충성스러운 장군이었는지 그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내 욕심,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달려갈 길이 있다 보면 어떤 것도 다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면 그게 그 판단이 흐려질 수밖에 없죠. 내 욕심이 앞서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다, 다 욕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아히도벨이 어떡합니까? 압살롬 반란에 가담하죠. 내 손녀딸을 네가 이렇게 해서 했지. 그 부분이 너무너무 원, 그 원통해서 보복을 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피를 부르게 되고 결국은 아들에게 쫓겨다니는 도망자의 신세, 결국은 대가를 톡톡히 다윗은 치를 수밖에 없어요. 다윗은 너무 늦게 하나님의 경고의 말을 듣고 아픔을 결국은 감당할 수밖에. 어제 저희가 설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열어주시고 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성공을 해서 선하게 살기도 하고 악하게 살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예, 이루기도 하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잠잠히 보고 계셔요. 네가 어떻게 하는 게 보자. 어떻게 하고 있니? 무엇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하고 있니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요즘 세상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들킨 사람과 들키지 않은 사람들. 예, 감옥에 가보면 그런 말 많이 해요. 우리는 들켜서 들어왔고 밖에 있는 죄인들은 들키지 않아서 밖에 있는 거다라는 얘기를 그 본인들의 합리화이기도 하죠. 뭐 다 그렇겠습니까마는 그 사람들은 너희들 죄 안 짓고 사냐? 너희도 죄, 죄 짓고 살잖아. 우리는 운이 나빠서 여기 들어와 있을 뿐이야. 이렇게 아주 자기 그 합리화를 하고 위로를 합니다. 예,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는데 남이 어떻든 간에 내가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죠. 누구나 너는 나보다 더 하잖아. 비교합니다. 비교하지 말라고 주님의 말씀을 하셨는데요. 모두가 잘못하고 했는데 나만 우리만 억울하게 들켰어 라고 얘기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깜짝같이 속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계셨다라는 게 중요하죠. 세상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라고 세상 사람들은 얘기를 하지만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이 위에 계시고 눈앞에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는 인쳐진 성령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그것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거. 유혹의 덫에 걸렸을 때 빨리 회개해야 되는 게 우리의 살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다윗이 백주대낮에 행한 부정한 사건과 그에 따른 살인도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셨다라는 거. 아무리 내 마음에 합한 아들이다라고 했던 그 아들도 예외는 없다는 거. 하나님은 늘 눈동자같이 보고 계시다가, 왜요? 사랑하는 자식이기 때문에 징계하시죠. 사람 막대기로 내가 징계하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솔로몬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도 떠나버리죠. 결국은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 결국 파멸을 당하고, 전도서에 보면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도 예, 헛, 일 장 이 절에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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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왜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깨달은 거죠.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라는 거. 내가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묵상을 하고 읽고 보고 듣고 해도 결국은 내 상황에 있어서 내가 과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뜻대로 행하고 있나. 아름다운 하나님의 눈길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집중시키는 변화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 주님의 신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하루 주시고 다윗의 사건을 통하여서 눈동자같이 지켜바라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환난도 주고 징계도 주신다라는 거. 징계가 왔을 때, 우리가 환난이 왔을 때, 우리에게 아픔과 어려움이 닥쳤을 때 각자 개인의 상대방을 바라볼 일이 아니라 나의 잘못된 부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신가를 돌아볼 줄 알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떠나는 마음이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